최근 언론은 외국인 노동자가 비닐하우스에서 동사한 것에 대해서 많이 떠들고 있습니다. 하지만 비슷한 시기에 우리나라 사람 노숙자가 동사한 사건에 대해서는 조금 언급하고 나가는 정도에 그쳤습니다. 많이 잘못된 처사입니다. 왜 외국인 근로자가 동사한 사람들에 대해서는 그렇게 떠들면서 우리 국민들이 동사한 사건에 대해서는 그렇게 떠들지 않나요? 지금도 우리 국민 중에서는 노숙자도 많고 비닐하우스, 그 밖에 사람이 주거하기 힘든 지하실이나 옥탑방에 사는 사람들도 많습니다. 하지만 언론들은 외국인 근로자들에만 초점을 맞출 뿐 우리 국민들에 대해서는 그다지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. 왜 외국인 근로자들에 대해서만 그렇게 감성팔이를 합니까? 우리 국민들이 죽고 다치는 것에 대해서는 그렇게 언급을 안 하면서 왜 외국인들만 간, 그렇게 감성팔이를 하나요? 이건 잘못된 일입니다. 언론들에서는 외국인 근로자에 대해 신경 쓰는 만큼 우리 국민도 신경을 써주십시오. 외국인들이 우리 국민보다 더 중요합니까? 외국인들의 인권이 우리 국민들의 인권보다 더 중요합니까? 우선적으로 봐야 할 건 우리 국민들의 생명과 안전입니다. 우리 국민의 인권입니다. 이것을 외국인들에 대한 감성팔이로 호도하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.